선사가 있고 이제 forwarder가 있고 송하인이 있습니다. 운송계약은 뭐냐면요, 송하인이 운송인한테 뭘 지시하는 거예요? 수하인한테 이 물건을 갖다 주라고 지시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운송인이라고 하면은 선사 아니면 forwarder입니다. 애초에 그, 그래서 그 헤이그 비스비 규칙 때 보시면은요, 헤이그 비스비 규칙, 아니 헤이그 규칙, 그 다음에 비스비 규칙 똑같죠? 이때 보면은요, 사실 뭐 그 forwarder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forwarder라는 개념 자체가 등장한 건 언제예요? 함부르크 규칙 때입니다. 그래서 함부르크 규칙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forwarder에 대한 책임, 그 다음에 이제 선사에 대한 책임, 그 다음에 뭐예요? Sea waybill에 대한 개념이 분명히 반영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법적으로 선사, forwarder 이렇게 말하지 않죠. 법에서는 이, 이 사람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실제 운송인, 계약 운송인. 그래서 송하인이 forwarder랑 계약을 하면 계약을 해줘서 전체에 다 책임을 집니다. 그러지만 실제 운송을 해준 건 이쪽이죠. 그리고 비엘은 forwarder가 이제 발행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 forwarder가 발행되는 비엘은 사실 이런 정보들이 노출될 필요는 없는 거죠. 송하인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forwarder한테 얘기해서 뭐예요? 저거 수하인한테 물건을 가져다 줘라라고 하면서 비엘을 보내주거나 surrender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수하인이 forwarder한테 가서 물건을 찾으면 돼요. 하지만 신용장에서는 이러면 담보권 확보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선사에 대한 직접 청구권을 요구했죠. 그래서 그것을 굳이 master 비엘과 house 비엘로 나눈다라고 하면은요, 그래서 forwarder가 발행하는 이 house 비엘에는요, 그냥 forwarder 비엘이죠. 이걸 마스터로 처리해달라라고 했을 때 뭐 두 개가 추가되면 된다라고 했어요. Actual carrier, 실제 운송인이 누구냐. 그래서 좌측 상단에 actual carrier 누구누구 누구 해가지고 이쪽 이름을 명시합니다. 그 다음에요, 서명은 이쪽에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운송인이나 선장 또는 이들의 대리인이 서명하는 보세요. 자기들의 이름도 들어갔고 서명도 들어갔으니까 뭐예요? 직접 청구권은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청구 하나요? 아니요. 얘한테 forwarder한테 가서 받는 게 제일 빨라요. 일은 forwarder가 제일 잘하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뭔가 그 비행기 타고 가다 문제 생겼어요? 항공사에 직접 전화합니까? 여행사에 전화합니까? 여행사가 제일 빠르죠. 자, 그러면 선사 입장에서는요, 이제 그 컨테이너 화물은 에프씨엘이 있고 엘씨엘이 있습니다. 예전에 선사가 하도 장사가 안 돼가지고요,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가장 이제 핫한 데가 한미, 한이유, 한중국, 한일본 이런 데는 사실 장사가 좀 되죠. 그래서 한미 라인에 있어가지고 한국, 미국 이 여기에 있어서 정기선사가요. 어느 정기선사인지 말하지 않을게요. 어차피 지금 망했으니까. 어딘지 잘 모르죠. 잘 모르나 보다 선사 많이 망했어요. 어, 많이 망해서 예. 그래서 그 원래는 엘씨엘 업무 하지 않습니다. 선사가 엘씨엘 업무가 하는 거 감당이 안 되거든요. 선사 입장에서는 뭐야? 누군가 컨테이너를 갖고 오면 그 컨테이너 실어주고 비엘 내주는 게 일인데 누가 와가지고 컨테이너 반만 쓰겠습니다라고 하면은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은요. 저기 저, 저 여, 여행사 가가지고 뭐예요? 그 단체석 열, 열, 열 권 한 번에 구입하는 거 있죠? 그거 나한테 한 장만 주고 아홉 장 네가 알아서 팔아라는 느낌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아, 그거 생각하면 됩니다. 코레일 동반좌석. 그 내, 내 좌석이 하나로 돼 있는 거죠. 가가지고 뭐예요? 내 좌석 중 한 명 나 탈 테니까 세 명은 코레일 네가 팔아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죠. 내가 내 네 개의 좌석을 다 산 다음에 뭐예요? 혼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가든 <laughs> 아니면은 중고나라에서 좌석을 팔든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그, 뭐 내가 해야 되는 거지 코레일이 그걸 해주진 않잖아요. 선사는요, 엘씨엘을 취급하지 않습니다. 엘씨엘을 취급하면요, 업무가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엘씨엘을 취급하기 위해 forwarder라는 개념이 나온 거예요. forwarder는 뭐예요? 순수하게 엘씨엘 취급하라고. 그래서 선사가 forwarder한테 요율 줘요. 야, 컨테이너 하나당 얼마에 내가 해줄 테니까 너는 얘 고객들한테 알아서 좀 팔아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forwarder는 본질적으로 엘씨엘을 취급하기 위해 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에프씨엘은 선사가 취급해요, 안 해요? 해요. 에프씨엘은 선사한테 직접 얘기하면 돼요. 그럼 전화하면 좋아해요, 안 해요? 안 좋아하죠. 선사 입장에서는 뭐예요? 보세요. 선사가 에프씨엘을 받아줬습니다. 비엘을 내준 시점에 물품에 대한 그 보관 의무나 관리 의무는 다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선사한테 있는 거죠. 하지만 forwarder한테 넘겨주면요, 선사가 할 게 없어. 그거 똑같습니다. 그 항공사가요, 여행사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행사한테 넘겨준 시점에요, 저 일정 변경할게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해요? 어, 여행사 티켓이니까 여행사에 전화하세요 고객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선사 입장은 사실 forwarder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forwarder가 싹 다 그 가져가야 되는데 forwarder가 이제 다 뭐 처리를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에프씨엘까지는 취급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게요, 에프씨엘 화물은 선사를 찾아가야 되고 엘씨엘 화물은 forwarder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에프씨엘 화물도 forwarder 찾아가는 게 훨씬 쌉니다. 그 forwarder의 특징이 뭐냐면요, 종합 물류업자죠. forwarder는 업무를 다 해줘요. 그러니까 forwarder한테는요, 물어보면 물어보면 forwarder는 실제 운송이 주 업무가 아니라 물류가 주 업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거와 관련된 모든 업무를 다 해줍니다. 아무거나 막 시켜도 돼요. 그래서 forwarder가 이 바닥의 을입니다. 진정한 을이에요. 그리고 forwarder를 모시는 우리는 <laughs> 어, 죄송. 아, 맞다. 용대가 희망찬 얘기하라고 했는데. <laughs> 어, 그래요. 제 꿈은 을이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는 을조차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forwarder가 어마어마하게 서비스직이거든요. 그 forwarder가 유일하게 갑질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네. <laughs> <laughs> 왜 그러냐면요. 그래서 이제 그 고객들이요, 그럼 선사 전화해가지고 물건 보낸다고 하겠어요? 무조건 forwarder 전화해서 이거 보내달라고 하면서 딱 한마디 요구합니다. 통관까지 다 알아서 해주세요. 그럼 이제 forwarder한테 뭐가 있는 거예요? 물량이 있는 거죠. 그럼 저는 관세사무소 대표로서 뭐 해야 됩니까? <laughs> 아니 진짜 forwarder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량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forwarder가 관세사한테 다 던져줍니다. 그래서 잘해야 돼요. 그래서 그 세상에는요, 그 두 종류의 관세사가 있더라고요. 그 세관 공무원이랑 결혼하는 관세사, 그 다음에 그 forwarder 직원이랑 결혼하는 <laughs> 관세사. 저처럼 그냥 관세사. 그래서 이쪽을 이제 계약 운송인, 이제 이쪽을 시, 실제 운송인이라고 해서 컨테이너 운송이 등장하면서 이 개념이 등장해서 이 개념을 정확하게 반영한 건 함부르크 규칙대입니다. 그래서 함부르크 규칙에서는 뭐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누가, 누가 책임집니까? 이거 사고 났을 때. 계약 운송인은 계약 전체에 걸쳐 책임을 지며 실제 운송인은 자기가 실제 운송한 부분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며 얘한테도 돈 받고 얘한테만 돈 받으면 안 되죠. 이 둘의 책임은 연대 책임이다. 그러니까 연대하여 책임을 지되 forwarder는 전체, 그 다음에 선사는 자기가 실제 운송한 부분. 그러면서 이제 뭐 저희 문제풀이에서 설명을 드릴 시간이 아니야, 더 설명하면 돼. 더 설명하면 이론 강의 시간이래. <laughs> 그래서 요, 요 개념. 그래서 엘씨엘도 에프씨엘도요, 사실은 forwarder 찾아가는 게 훨씬 편합니다. 무조건 forwarder가 쌀 수밖에 없는 게 선사가 앵간히 진짜 힘들지 않는 한 뭐예요? forwarder한테 좋은 요율을 지. 예를 들어 야 컨테이너 하나당 우리가 그 백 불 해줄게라고 forwarder한테 넘겼죠. 그리고 고객이 직접 찾아왔더니 고객님한테 팔십 불 해줄게 하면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그 forwarder한테는 최저 낮은 요율이 제공되었기 때문에 뭐예요? 그 forwarder를 찾아가면 요즘 forwarder도 장사 안 되니까 뭐예요? 많이 이렇게 좀 덤핑을 많이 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선사가 에프씨엘 화물을 받기는 하지만 실제 계약까지 진행해보면요, 선사가 비싼 경우가 종종 있기는 좀 합니다. 아, 그렇다고 선사 가지 말라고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선사 가세요. 선사도 좋아요. 이러면 또 이제 선사 관계자가 화내거든요. 그래서 그 선사에서 영업팀이 하는 일은요, 보통 forwarder를 많이 찾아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좀 그 우리 같은 잔챙이 말고 좀 이렇게 그 컨테이너 많은 그 대기업들은요, 대기업들은 그냥 선사랑 직접 계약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보통 forwarder가 싸기는 하지만 뭐 많이 알아보세요. 저, 근데 저희는 이제 그 화주가 요청해가지고 운송을 해달라고 했을 때 한 번도 선사에 요청한 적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선사에 요청하면 뭐가 힘든지 아세요? 그 선사는 그, 그 배만 취급하죠. 그럼 뭐예요? 그 선사가 안, 그날 운행을 안 하거나 그 목적지를 안 가면 다른 선사 전화해야 되거든요. 그냥 forwarder 전화하면 뭐예요? 이것저것 다 이제 맞춰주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엘씨엘 화물을 이제 그 forwarder가 이제 받아서 이렇게 혼재한다라고 했죠. 근데 forwarder가 장사가 더럽게 안 돼가지고 컨테이너 요만큼밖에 못 채웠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Forwarder끼리 연대합니다. 그럼 다른 forwarder끼리 얘기해서 뭐예요? 아니, 항공사도 선사도 공동 운항하는데 forwarder끼리 못할 이유 없죠? 야, 나 엘씨엘 하면 반 받아, 너 반, 오케이, 야 너도 맞죠? 지금 광고 많이 하잖아요. 야 너도.